안녕하세요. 저는 꽃보다 책 동생편의 진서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3분 철학 1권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철학이라 해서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이 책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 책이 어느 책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고고 싱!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철학책이야. 처음엔 철학이라 해서 어려울 것 같았는데 별로 어렵지 않았어. 그냥 만화였거든. 1권 프롤로그는 그냥 경자씨, 그냥 경자라는 사람이 철학을 아주 싫어했는데 그래서 불태워버렸지만 뭐가 허전해라고 생각하자마자 설명해주는 캐릭터가 나와서 인물 하나하나씩 설명해주는 것이야. 철학이 무엇인지 처음에만 어렵지만 알아보러 가자. 일단 보자. 일단 얼마나 많이 쓰는 건지 모르지만 인물들이 원체 많으니까 흥미로운 인물들부터 가보자. 누가 있을까? 수를 숭배한 철학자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는 부자였던 아버지 덕에 공부를 할 수 있었어. 그래서 이집트에서 기하학 같은 수학을 배웠고 세상의 근원은 수라고 말했지. 그리고 피타고라스는 특이했어. 게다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많았을 뿐더러 좀 수에 대해 많은 생각을 했지. 다음 인물은 하나씩 건너뛰고 제논의 역설. 다른 친구가 얘기해보자. 안녕, 인사해보자. 우리는 쌍둥이야. 제논은 한 철학자야. 역설이라고 알아? 이번에 그냥 제논이 펼쳐낸 아킬레우스 대 거북이 역설만 하고 끝낼게. 그게 뭔 줄 알아? 이거 알면 역설이 완전 이해 잘 된다. 일단 들어봐. 만약 거북이 아킬레우스보다 100배 더 빠르고 조금 더 앞서가면 누가 이길까? 계속 차이가 벌어지면 1.1111111 이렇게 되지 않을까? 추신. 이거 사이사이에 아주 재미있는 말들 많음. 예를 들어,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부분에서 이 녀석 집은 나갈 것이 왜 돈까지 갖고 튀냐 이런 재밌는 말들이 중간중간에 많다. 읽기 바람. 일단 또 다른 건 소개했으니까 세 개로 마무리할게. 디오게네스. 이 철학자는 개같은 순수한 삶을 원했어. 포도주통 나무에서 샘, 그러니까 생활했지. 유명한 사람이 와도 일관력 하는데 비켜달라고. 웃기지 않니? 추가할 게 있잖아. 그 다른 것도 있는데 이때는 말싸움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말싸움이 엄청 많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싸움 잘하는 사람들 고용하면서 말싸움에서 법정에서 대신 나가주기도 하고 그런 일이 되게 많았다고 해요. 이 책을 되게 재밌는데 꼭 읽어보길 바라고요. 또 추가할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 말고 1, 2, 3권이 더 있거든요. 이게 1권이니까. 이것 2, 3권도 읽어보길 바라고요. 또 다른 책들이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잘 아실 수도 있는 사람? 소크라테스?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하는데 왜냐 이건 고대 철학자이기 때문이죠. 일단 짧게 해주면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제자에게 약간 죽음을 산다고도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어쨌든 마지막에 사형을 받습니다. 밖에 기억이 안 나요. 하하하. 그러면 이 책 꼭 추천하고 철학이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책 읽으면 철학이 그나마도 이해가 잘 되고 철학은 꼭 책 같은 걸 읽으면 약간 수학 같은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하길 바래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안녕.